익산 3기에 이어 낭산에서도 폐기물 매립장 건립 움직임이 일고 있어 일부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대법원 판결에서도 익산시가 패소해 허가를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대책위를 구성해 이를 막겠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이명아 기자입니다.
익산 낭산면의 한 석산. 이곳 3만 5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약 10년 동안 110만 루베를 매립할 수 있도록 계획돼 있습니다. 이를 두고 일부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환경 피해뿐 아니라 해동 환경의 지정 폐기물 매립 사태로 지금까지 고통을 겪어왔다는 겁니다. 또한 매립장에 들어서면 나머지 석산에도 우후죽순 들어설 것이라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삼기면에도 매립장 한 곳이 마지막 절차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낭산에 석산이 많이 있고 언젠가는 폐석산이 됩니다. 그러면 다 폐기물로 매립하면 이 지역 낭산은 전부 폐기물 매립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에 대해 해당 업체 측은 주민공청회 등 정당한 절차를 거쳐 허가를 받았고 관리형 매립시설로 건립해 주민들이 우려하는 환경 피해는 없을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반대하시는 건 알겠는데 네네네. 어차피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회사를 갖다가 반대한다는.
업체는 이달 중 전략환경영향평가와 주민공청회 등의 과정을 본격적으로 진행합니다. 주민들은 대책위를 구성하고 서명운동 등 반대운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미 대법원 판결에서 익산시가 패소한 상황이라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저 시의 방침은 제가 알기로는 도시 시설 전 관계를 결정하지 않고 주민들을 편에서 하는 걸로 저희들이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삼기면에 이어 낭산면까지 폐기물 매립장 건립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를 둘러싼 주민과 업체 간 갈등의 골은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CN뉴스 이명아입니다.